자, 조금 쉬셨죠? 우리 그 가로놓기가 저번 주에 나눠드린 거 있을 거예요. 자, 저번 주에 나눠드린 거 잠깐 가로놓기 하고 또 들어가 볼게요. 일단 칠 번 보세요. 저번에 나눠드렸던 거에 일 쪽에 칠 번입니다. 자, 질병 발생의 삼 요인 세 개죠. 병인, 숙주, 환경 세 개입니다. 자, 팔 번 보시면 질병의 발생 모형이에요. 자, 요거는 음, 뭐 생태학적 모형, 거미줄 모형, 수레바퀴 모형 중에 답을 쓰라는 거지. 자, 일 번이에요. 질병의 발생 기전을 환경이라는 저울 받침대의 양쪽 끝에 물어보나 뭐, 마나 뭐예요? 생태학적 모형. 자, 두 번째입니다. 숙주와 환경 사이, 어, 하나밖에 없는데 뭐예요? 수레바퀴 모형. 자, 세 번째입니다. 질병 발생이 어느 한 가지 원인이 아니야. 여러 가지야. 뭐죠? 예, 거미줄 모형을 얘기하는 거겠지. 그래서 팔 번은 금방 고르실 수 있을 것 같고, 자, 구 번이에요. <clears throat> 측정 지표. 자, 치사율이 높대요. 그러면 발생률과 유병률 간의 관계는 누가 커요? 예, 조금 전에 배웠죠? 발생률이 큽니다. 자, 이 번이에요. 어떤 집단이 한정된 기간에 한해서만 어떤 질병에 걸리면, 아, 위험에 노출된 인구수인가 봐. 거기에서 그 병에 걸릴 위험. 그러니까 이거는 발생률이 아니라 발병률을 얘기하겠구나 라고 보시면 돼요. 자, 그 다음에 삼 번입니다. <clears throat> 자, 환자 대조군 연구에서 사건 발생률과 사건 비발생, 아, 환자 대조군에서 하는 거 교차비. 자, 환자 대조군은 흔한 질환인가요? 아니면 희귀성 질환? 그쵸? 희귀성 질환이면 환자 대조군. 환자 대조군에서는 교차비를 구한다. <clears throat> 자, 사 번입니다. 자, 그 질환의 규모를 알 수 있어. 규모니까 유병률을 얘기하겠구나 하시면 되고요. 오 번은 아직 못할 거고, 그 다음에 아, 칠 번. 상대위험도. 상대위험도는 비교위험도라고도 하는 거고, 알 투분의 알 원. 예, 그런데 비해서 귀속위험도는 빼는 거죠. 알 원에서 알 투를 뺀다 라고 보시면 되고, 자, 구 번입니다. 똑같은 말이 있는 것 같아. 질병에 걸릴 확률 아는 거네. 혹은 위험도를 직접 주, 아, 질병에 걸릴 확률이니까 이거는 발생률을 얘기하겠죠. 발생률. 자, 십이 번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감염병의 발생설. 맨 처음에 정령설 시대. 그 다음에 점성설. 그렇죠. 장기설. 그 다음에 접촉감염설 시대지. 접촉감염설. 그 다음에 세균학설 시대. 지금은 다요인설 시대. 그렇죠? 다요인설 시대 또는 탈미생물학 시대라고 보시면 돼요. 자, 그 다음에 계속 못할 것 같고, 예, 여기까지 우리 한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 다시 이제 책으로 돌아갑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책에 가시면 우리 이십칠 쪽 그 밑에 있는 그림, 아까 제가 칠판에 써드린 거고요. 자, 요걸 정리한 게 이십팔 쪽이에요.
자, 이십팔 쪽 보시면 감염병의 자연사, 그래서 일 번 사람 중심, 이 번 병원체 중심. 아, 근데 요거 좀 수정해야 되겠다. 자, 사람 중심의 그 본 자연사에서 일 번을 보시면 병원체가 숙주에 침입한 후 표적장기에 이동 증식해서 일정 수준의 병적 변화가 있으면 증상과 징후가 발생되는데 이 기간을 잠복기라고 하는데 이 기간 전까지죠. 결국 증상과 징후가 발생하기 바로 전까지를 잠복기라고, 잠복기라고 하는 거죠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거기다가 이 기간 전까지를 이라고 써주세요. 전까지를 잠복기라고 한다. 자, 그리고 밑에 보시면 자, 거기 동그라미 일 번, 이 번, 삼 번 쭉 육 번 나올 거고 이건 여러분 읽어보세요. 그 다음에 그 밑에 감염된 사람들의 잠복기는 일반적으로 오른쪽으로 꼬리가 길